오늘은 누나분들한테 보고 드릴 게 있어요. 첫 번째, 누나분들 말씀이 전화번호는 왜 이렇게 없는지 찾다가 쓰러지는 줄 알았다고. 두 번째, 오늘 영상은 타샤 누나분 인터뷰, 가락동 타샤 누나분 인터뷰 있고요. 세 번째, 한파 때문에 계속 1월달 맹추위가 그냥 엄청 났잖아요. 그래서 토분이 엄청 많이 깨졌어요. 근데 최근 토분, 옛날 고토분, 빈티지 토분은 안 깨졌고요. 아직은 그것도 이제 보고 드리고, 그 다음에 누나분들한테 그냥 가끔이라도 생각나는 그러한 타샤 동생이 되고 싶다는 거. 그래서 누나분들이 많이 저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거. 오늘 보고 드릴 내용이 그런 내용이니까 한번 꼭 영상 지켜봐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서울에서 저희 집이 그냥 궁금하셨다는 우리 타샤 누나분이 오셨는데 잠깐 온 그 소감하고 잠깐 그 오신 소감 한번 여쭤볼게요. 어떠셨어요?
정말 와보고 싶었는데 와보니까 오기 전에 참 마음이 설렜어요. 동영상을 보고. 근데 정말 와서 보니까 역시 행복하고 따뜻하고 기쁜 마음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. 또 오고 싶어요.
<laughs> 근데 조금 조금씩 보여주셔서 약간 좋게 말하면 궁금했고 약간 얄미웠나 봐요. 그래서 좀 궁금했는데 와보시니까 생각보다 좋다고 하시는데 그 마음을 그냥 느껴져요. 그냥 여기가 다른 데보다 좋아서가 아니라 그냥 그리움의 대상이셨나 봐요. 생각보다 마음에 드신대요. 제 느낌이.
네, 정말 마음에 들고 뭔가 이렇게 고향에 온 것 같이 따뜻하고 참으로.
앞으로 문 안 닫겠어요?
문 닫지 마시고요. 계속해서 더 많이 번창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 같은 이렇게 나이 많은 사람이 올 정도면은 젊은 분들도 많이 오시고 싶어 할 거예요. 아마 코로나 좀 해결되면 많이 오실 겁니다.
앞으로 다른 마지막으로 제가 보니까 같이 이렇게 구독하시는 분이나 청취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시청하시는 같은 타샤 그분들한테 한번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주세요.
네.
그냥 뭐 아무거나, 그냥 아무거나 좋아요.
네, 여기 정말 오시면은 정말 행복하고 기쁘고 참 평화로운 마음으로 잘 왔다고 하실 거예요. 많이 오세요. 저는 또 올 거예요.
<laughs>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<laughs>
네. 안녕하세요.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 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 타샤 아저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 타샤 누나분들. 안녕하세요. 타샤 형님분들, 동생분들. 늦었지만 저번에 오셨던 그 타샤 그 자매 세 분, 전주에서 오신 자매 세 분, 그 눈을 뚫고 오신 그분들 감사드려요. 그 다음에 원래는 그때는 잊어버렸고 어제 와주신 그 서울 가락동 그 타샤 누나분 감사드려요. 오늘은 그 가락동 타샤 누나분 어제 오셔가지고 잠깐 인터뷰 한 건 아니고 잠깐 오셔가지고 너무 좀 대화도 잘 되고, 원래 제가 이렇게 막 그렇게 영상 안 찍죠. 왜냐면 부끄러움 많으시고 다들 불편해 하셔서 안 하는데, 오늘은 근데 왜 이렇게 손가락이 추운 거 있죠. 추워요. 오늘 춥네. 그 전주에서 오신 그 타샤 누나 세 분 중에 큰 누나는 더 웃긴 게 뭐냐면, 오시면서 동생 두 분한테 엄청 그 얘기 했대잖아요. 야, 거기를 가서 예의 잘 지켜라. 그 뭐 진상 손님, 뭐 좋은 손님 보셨대요. 구독하셔가지고 진상 손님 되면 안 된다고 하면서 막 그랬다는데, <laughs> 그 정도로 막 제가 막 사람들 미워하고 그러지 않아요. 또 어제 아침 새벽부터 오고 싶었다고 여기 오신 가락동 누나분 감사드려요. 오늘은 어제 날 찍고 싶었던 영상 못 찍은 거 그거 한번 찍으려고요. 제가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어요. 일단 여기에 있던 가을 꽃들을 좀 잘라내 가지고 아직 저기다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꽝꽝나무가 여기 이렇게 보면 길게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길게 나와 있었거든요. 이렇게 근데 잘라내 가지고 이렇게 토피아리처럼 이렇게 원구형으로 만들었다는 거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지금은 영하 한 2도 되나 봐요. 근데 보세요. 오늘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. 여기 보세요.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토분이 깨진 거 있죠. 토분은 깨져요. 그런데 이쪽도 한번 볼까요? 이렇게, 그러니까 토분을 다들 그런데 다들 토분을 하고 싶어도 잘못하면 토분이 깨지니까, 그래도 이렇게 50년 버텨온 토분들은 예전에 높은 불에서 좀 구웠다고 해야 될까? 그래서 덜 깨지는 거고요. 아마 이것도 올 봄 좀 오면 얼버풀다고 해야 되나? 얼었다 풀렸다 얼버풀 때 많이 깨지는데, 이 화분이 깨지는 경우는 저희들은 강치라고 하는 한파, 겨울 한파 때 많이 깨져요, 이 토분이. 근데 올해가 2012년도인가 13년도 그 겨울에 한번 그때 저희도 한파가 심하게 왔었는데 그때 많이 피해 입었어. 근데 그 다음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추운 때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멀쩡한데 요 옛날 그 토분들이잖아요. 제가 아끼는 토분들. 보세요. 이 아끼는 토분들 진짜 제가 얼마나 아끼는데 이거 얼려가 떨어지지도 않네요. 쑥 떨어지지도 않아요. 근데 이제 이런 토분들이 아직은 멀쩡한데, 근데 이제 저기 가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. 엄청 많이 깨졌어요. 여기는 이제 예전 토분들이라 좀 튼튼한 편이고, 토분들이 아직 여기 지금 멀쩡한데 이런 세월의 흔적이, 이런 게 세월이 상처가 나고 흔적이 생기잖아요. 그때 얼마나 추웠으면 이렇게 될까 막 그런 거.
꽃눈이 한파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자, 그러면 오늘 한번 보러 갈까요? 저 뭐 울었다 뭐 했다 그 떠나서 이렇게 큰 토분이나 우리 국산 토분들은 아직 멀쩡한데 보세요. 많이 깨졌죠. 이게 보기가 너무 흉할 정도로 엄청 깨졌어요. 이거 보세요. 이 한파 <laughs> 보세요. 엄청 깨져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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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복구가 안 되게 생겼네. 여기 큰일 났네. 또 저기 가보면, 그러니까 이건 좀 멀쩡한데 보세요. 내가 어제 깨져가지고 깜짝 놀랐다니까요. 이렇게나 한파가 심하게 왔어요. 이제 얼어붙었네. 깨져가지고 제가 세워놨는데 이게 깨졌어요. 이게 뭐 다 깨진 거 있죠. 그래서 이래서 다들 토분을 뭐랄까 토분으로 정원을 가꾼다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오늘 토분 얘기만 하려고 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말하다 보니까 그거 아세요? 아, 잠깐만 다시 끊고. 그거 아세요? 어제 그 자식들 기를 때 자식들을 기를 때 어떻게 하면 잘 기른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어떻게 하면 착하게 기르는가. 그런데 남편한테 사랑받는 법 아세요? 저는 누나들한테 사랑받는, 와이프한테 사랑받는 법 아는데 남편한테 사랑받는 법은 남편을 옆집 아저씨같이 생각하면 된대요. 네, 저는 와이프한테 사랑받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? 와이프를 우리 타샤 누나분들 같이 생각하고 행동하면 이렇게 와이프가 저를 잘 대해주는 것 같아요. 너무 <laughs> 싫었죠? 누나분들, 저희 집 이렇게 막 어디 제가 저도 이렇게 막 그런 거 봐요. 유튜브로 예쁜 집, 집 꾸미는 집, 꾸며져 있는 집, 어떻게 꾸미는지 이렇게 보면 그런 거 있더라. 뭐랄까, 좀, 아, 이 집은 모델하우스 같다. 이 집은 참 좋다. 이 집은 되게 오랫동안 생각하면서 지었겠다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매번 느끼는 거는 집이건 사람이건 생활하는 공간이건 뭐 하면서 한 번 만날 거 아닌 이상 모델하우스보다는 좀 안정감 있고 편안한 집, 한 번 만날 사람 아니면 그냥 쌈박하고 막 그때 의리번쩍하고 막, 응? 그런 거 아니고 인간적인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것처럼, 요즘 추세가 막 그 심플하고 막 북유럽풍 뭐 유럽풍 뭐 모던한 거 막 이렇게 약간 앤틱 빈티지 섞이고 그러는데, 제가 생각하는 앤틱 빈티지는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낡은 것. 제가 부엌 그 싱크대 만들었는데 그거 싱크대 보면서 느끼는데요. 이게 써가면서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. 싱크대 가서 그 얘기 해야지. 여기서 좀 이따 한번 싱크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써가면서 예뻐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혼해서 만나면서 더 좋아지는 사람도 있고, 집도 갖고 가면서 막 조금은 낡아가지만 되게 나의 편안한 그 동선 및 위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모델하우스 같은 의리번쩍한 집, 뭐, 부럽다 안 부럽다 떠나서 그렇게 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 좀 그런 집도 좋죠. 근데 저는 그런 능력은 부족하고, 다만 누나분들과 함께 하고 싶은 게 뭐냐면 그런 거예요. 그냥 뭐 돈은 뭐 많이 들지 않더라도, 아니면 돈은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함께 만들어 나가는, 이런 표현은 좀 너무 막 좀 그런가? 약간 좀 진실이 없어 보이나? 하여튼 그 누나들과 함께 하고 싶어요. 그러면서 변해가는 모습도 조금씩 만들어 가고 싶고, 그런 모습을 통해서 소식도 정하지 뭐 편안한 그 있잖아요. 그 사촌 동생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, 그 동생 참 사람 괜찮았는데, 그런 느낌으로 맨날 구독할 필요도 없고 어쩌다 한번 보면 오, 잘 지내고 있네, 그런 느낌. 누나분들하고 그 제가 우리 어제 그 싱크대를 보면서 그런 걸 느꼈다니까요. 아, 참 6년간 싱크대 닳고 닳으면서 오히려 지저분하고 막 어설픈 게 아니라 참 같이 함께 해온 그 세월이 고스란히 싱크대에 남겨 있더라고요. 제가 추구하는 컨셉은 언제 봐도 지루하지 않고 언제 봐도 변함없는, 그때는 좋았는데 모델하우스처럼 삐까번쩍했는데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누나분들 좀 도와주세요. 어떻게 도와주시냐고요? 그냥 함께 같이 하시게요. 그게 저 도와주시는 길이에요. 좀 도와주세요, 누나분들. 아, 그거부터 해야 되겠다. 그 싱크대 한번 가볼게요.